가끔은 차갑고 가끔은 뜨겁게 마침내 빛나게 될 당신의 이야기. 기다릴수록 기대될 것이다. 경기세계 도자 비엔날레.
어디 왔어요? 우와, 풍선으로 선물 드릴게요. 우리 친구 그냥 네, 내려서 앉아보세요. 좋았어요. 선물 주시고요. 못 잡았어요. 네, 풍선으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줄은 뒤쪽입니다. 지금 줄은 뒤쪽이에요. 네, 두 분 다 풍선, 우리 친구들
되고요. 세게 잡아당기면 이거 줄어들어요. 만약에 늘리고 싶으면 얘를 늘려주시면 늘려. 되게 예뻐 이거. 이게 낫다. 그게 훨씬. 이렇게 해서 이 위에다가 얘를 이렇게 위에다 올린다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한번 해볼래? 여기 이렇게 하트 모양. 다시 하트.
아, 1, 4. <laughs> 가져가시네요. 욕심이 많으세요. 많이 잡아주시고요. 축하합니다. 네, 햇살들이 현미로 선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뒤에 가족분, 네, 앞으로 와주시고요. 진행하는지 아세요? 1일부터 4일까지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 네, 잡아주세요. 짜잔, 축하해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네, 뭐가 나올지 보겠습니다. 과연 선물은 우와, 햇살들이 풍선과 함께 햇살들이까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도리 축제는 6월 1일부터 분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손 나와주시고요. 안에 있는 거 공 하나 잡아주세요.
여기랑 같이 탑재를 해서 아이들이 많이 왔을 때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제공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들이 이런 지하철이나 이런 부분을 탔을 때 이제 어떤 게 위험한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가상의 공간에서 조작을 할 수 있게 그렇게 개발이 되어 있는 그 이후에 좀 체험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화성 시민을 위해서 늘 노력해 주시고 또 금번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 분들이 와 계신데요.
옆에 가족들하고 오늘 이 밤을 행복하고 아름다운 밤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화성시 대표사원 최인석입니다. 2017 봄사랑 가족축제를 개막합니다.
너무 어렸죠. 사랑을 몰랐었죠. 행복을 빌게요. 이젠 안녕 안녕. 같은 하늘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Let me go, let me go. Feel the feeling now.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지 my own If you feel me 손을 들어 높게. Okay, don't stop, get on fire. 바로 지금 이 음악에 기분은 더 higher.
예년에 비해서 주민이 늘어서이기도 하고요. 축제가 좀 더 알차지고 참여가 좀 더 확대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신도시는 주민들 간의 정보 교환이나 소통 이게 참 힘든데 이런 축제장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고 단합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는 생각에 해서 신도시의 대표 축제로 한번 계속 발전시켜가면 어떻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역량이 아주 여타한 도시보다도 굉장히 뛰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역량들을 모아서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의 대표 도시로서 또 문화, 교통, 교육, 경제 중심 도시로서 발전할 수 있게끔 시민들과 힘합쳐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